천국으로 가는 계단 같다. 되게 여기 이쁘다, 공간이. 의자 색깔도 되게 이쁘다. 와, 이쁘다. 어디로 가야 되지? 와, 안녕. 저 핑크 색깔 앵무새 이쁘다. 안녕. 나 조금 쫄보라서 가까이 못 가겠어. 안녕. 인사한다. 방금 했는데.
울려고.
저거 봐, 저거 봐. 저거 노는 거야. <laughs> 귀여워. 신났어. 말하는 애예요?
네.
우와. 안녕?
오,
어머.
안녕밖에 못해.
아.
귀여워.
와. 귀여워. 와. 와.
와, 멋있다.
우와. 너무 큰 애들이 있어가지고.
진짜 멋있게 생겼다.
오, 멋있다. 엄마, 엄마, 오, 오, 오.
오,
나 지금 쫄보라서 가까이 갈 수가 없어. 앞장서. 우와. 얘네 귀엽다. 쪼꼬미들이다.
안녕, 시리?
시리.
안녕.
말하고 싶을 때만 하나 봐.
오, 말 잘해. 어,
안녕하세요. 우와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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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 되게 잘한다.
안녕. 너가 했구나, 시리. 안녕. 안녕. 얘가 안녕을 진짜 잘해.
<laughs> 나는 여기저기서 다 안녕.
<laughs> 안녕. 안녕.
오,
오, 장난 아니다.
멋있어.
안녕. 안녕. 안녕.
안녕.
내 찍고 있을 땐 안녕 안 해.
안녕? 너 딴 데 보면 관심 끌고.
했다. <laughs> 진짜 딴 데 볼 때만 하네.
개구쟁이구나.
귀여워. 흥이 많은 친구야.
그러니까.
흥이 엄청 많은 친구야.